쌍둥이네 개그우먼 우리 윙크입니다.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쌍둥이 가수 윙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아, 오늘 이곳에 함께 했는데 어떠세요?
네.
전통문화제 함께하는 소감이?
네, 너무나 오늘 또 비도 살짝 왔잖아요.
예. 살짝 왔죠?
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셨고요.
네.
저에게 윙크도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
네, 아우 고맙습니다.
네.
근데 늘 헷갈린 게 있어요.
네.
한 말씀 해주셔야죠, 또 우리.
아, 저요?
언니 동생 헷갈려, 나 맨날.
언니
아,
예.
동생 아직도 헷갈리신가 봐요.
예, 헷갈려요.
네. 다 아실 텐데.
네.
야, 누가 언니인지 아시겠어요?
그러니까.
이쪽이 언니?
이쪽? 이쪽?
난리가 났어, 난리.
아, 그러면요.
언니래.
한번 퀴즈를 내보는 거 어때요?
<laughs> 아, 퀴즈.
퀴즈를 어떻게 해?
예.
이쪽이 언니 강주일 것 같다. 박수! 박수 한번 주세요.
야, 이쪽이.
좀 나왔어요.
왼쪽에 계신.
아니다. 이쪽은 짝퉁이다. 이쪽이 진짜 강주이다. 박수!
이거 센데요?
아, 어떡해요.
맞으셨어요?
아, 정답은요.
네.
제가 3분 언니 강주희가 아닙니다.
<laughs>
강주희예요.
맞았어요.
맞았어요.
진행이 맛깔스러워.
오, 우리 학생들이 너무 예리해요.
맛깔스러워. 야. 눈썰미가 있네요.
네.
자, 오늘 궁금한 게 사이즈도 어떻게 똑같으세요? 옷이 너무 예쁜데.
저희 사이즈도 똑같고요. 아이고, 뭐 속옷부터 시작해서 양말까지 다 같으시네요.
예.
네. 그러면 말 다 했죠.
<laughs> 좀 바뀌고 그러지, 그럴 것 같은데. 그죠?
뭐 나중에 남편만
다른
네.
안 바뀌면 되죠 뭐.
그렇죠. <laughs> 자, 오늘, 근데 이분들이 이제 사실 노래도 너무 잘하지만 그 전에는 또 개그우먼으로도 엄청난 활약을 하신 분들이에요.
<laughs> 소리. 네.
그래서 혹시 좀 성대모사 좀 부탁해도 될까요?
네.
오늘 또 이 자리가 너무 중요한 자리라서, 예.
아, 성대모사. 아, 근데 우리 주희 씨가 지금 목이 굉장히 많이 안 좋아서 아, 조금 못하더라도 저 승희의 성대모사 그럼 들어보시겠어요, 여러분?
네네네, 네. 아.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 예, 박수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들. 네.
부끄러워라. 오늘 너무나 뜻깊은 이 전통문화제를 위해서 제 뒤에 한 분이 숨어 계세요.
데리고 왔어요,
누구.
네, 365일 동안 코감기를 달고 사시는 우리 현영
네.
<laughs> 현영 언니.
언니께서 <laughs> 오셨어요. 안 보이시죠? <laughs> 한번 여러분께서 현영 씨 하고 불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.
나와주세요.
아우, 저 S자곡 선생님 현영이에요. 아, 맞다. 그래, 니들이 고생이 많다. <laughs> 네. 아, 박수 주세요, 여러분.
와. 내 보기에는 좀 뒤에 한 분 더 계신 것 같은데?
아, 저기 어떤 분?
뒤에 한 분 더 계신 것 같은데? 누군지 모르겠는데 나온 것 같은데, 한 명 더.
네, 어떤 분이 나올까요, 그러면은?
예. 예.
네. 네.
따라온 분 있잖아요, 한 분 더.
네, 우리 진행자이신 우리, 네, 한번 보여주세요.
예. 예. 아, 저는 안성기 씨 거 하죠.
안성기 씨요?
안성기 씨 성대모사 좀 하죠.
네네네. 쉽지만 굉장히 어려운 성대모사인데. 네.
박수는 없어요, 저는? <laughs> 차별하니?
안성기 씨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, 안성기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커피는 블랙, 크림은 타지마, 애들은 먹지마.
오. 이야.
아, 했잖아요. 하나 하셔야 될 것 같아요, 이제.
잘하시는데요?
예, 요 정도 했으면.
아,
아, 그러면은 제가 지금 목소리가 보시다시피 약간 안
<laughs> 네네네. 아, 그러네. 안
좀 많이 안
좋은데
좋네.
좋아가지고.
한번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안 할 수가 없잖아요.
아, 그러니까요.
그 꽃보다 남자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서 구준표 엄마.
예.
아, 준표 어머니.
오, 오.
조금 하이인데 좀 힘들어도 조금 들려주세요.
힘들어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야, 하지도 않았는데 구준표 엄마한테 박수가 나왔어요, 벌써.
네, 네, 그럼요.
<laughs> 기대돼.
우리 승희 씨가 준표 엄마를 좀 불러주세요.
네, 준표 어머니 나와주세요.
우리 준표 엄마 이혜영이에요. 우리 준표는 최고가 아니고선 만족하지 않습니다.
오!
예, 예, 박수 부탁드릴게요.
어떠셨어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야.
감사합니다.
사실 그 윙크가 가장 큰 사랑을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천생연분이라는 노래가 너무 좋았잖아요.
네. 예. 아, 그런가요?
아, 정말요?
네, 천생연분을 아직 못 만나셨죠, 두 분은?
아직.
아, 아직 못 만났어요.
못 만났는데, 그러면 저 해병대 어떠세요, 해병대?
네.
오, 좋죠.
어때요?
너무나 멋있으시고, 정말.
예.
튼튼하시고 튼튼하시고 건장하시고 네,
튼튼하신다. <laughs>
네.
멋있죠.
그래요. 아, 그런 천생연분 만나라는 뜻으로
네. 네.
네.
네.
제가 천생연분 청해봐도 될까요?
네.
아, 그렇습니다.
네.
예.
예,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함성과 함께 천생연분 들어갈게요.
예, 감사합니다.